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엑세스바이오, 자, 30% 9,140원에 샀습니다.
매수가가 높지 않게 최근에 잘 사셨네요.
네, 지금 제가 그 컴퓨터에서 그 저평가 부장 찾아가지고 샀거든요. 맞는데, 이게 손절 익절을 해야 되는지 더 놔둬도 되는지요?
저는 더 가져갔으면 좋겠어요. 일단 이 엑세스바이오라고 하는 이 기업은 저평가가 맞아요.
아,
저평가가 딱히 어렵지 않아요. 사람들은 이제 뭐 시청자님도 뭐 컴퓨터를 뭐 검색을 해서 뭐 본인만의 뭐 검색하는 방식이 분명히 있으시겠지만 되게 쉬워요.
네. 네. 네.
저평가 종목을 찾는 방법은 너무 쉽습니다. 돈 잘 버는데 주가 떨어져 있으면 그게 저평가예요. 그러니까 돈은 잘 버는데 주가가 안 갔다? 그럼 저평가예요.
네.
그게 저평가지 뭐 다른 게 저평가가 뭐 있습니까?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안 그래요? 그 건물 봤는데 건물이 너무 삐까번쩍한데 가격이 싸면 그게 저평가 아닙니까?
네. 그렇죠.
그러니까요. 저평가는 돈 잘 버는데 가격이 떨어져 있으면 그건 저평가인데 돈 잘 벌고 가격 떨어져 있고 이게 뭐 저평가가 아니고는 뭐가 저평가란 말입니까?
네.
여기서 이젠 다른 저평가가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 사기꾼이에요. 이게 저평가인 거예요. 그래서 잘 사셨고 그것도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 잘 기다렸다가 사셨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낼 수 있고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저는 수익 내기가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는 지금 이 자리가 저기 한때 이제 코로나 때 한번 급등 나왔다가 거품 빠져있는 저평가 구간이라 생각이 들고요. 이 자리에서는 진단키트 관련주들 전부 다 지금 요즘 움직이고 있듯이 진단키트는 지금 벌었던 돈 가지고 새로운 상품들 만들어가지고 아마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네.
그래서 진단키트 관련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그냥
네.
단타가 좀 가능하시면 사실 지금도 수익률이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 단타가 가능하시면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를 계속 반복하면 되거든요.
네. 네.
10,000원쯤에서 한 3분의 1 정도 팔고 또 떨어지면은 9,000원짜리에서 또 사고 올라가면 또 팔고 내려가면 또 사고 하면서 여러 번 수익을 내는 방법이 있고요. 아우 나 그렇게 하기 너무 힘들고요.
네.
팔았다가 다시 사는 것도 자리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한다면은 그냥 홀딩해서 스윙 투자로 가져가셔가지고 한 13,000원짜리까지 그냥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대신에 주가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. 대신에 내가 선택을 해야 된다 했죠.
네.
주가 왔다 갔다 할 때 팔고 사는 걸 선택했으면 거기에 휘둘리면 되는데 난 그냥 가져갈래라고 했으면 거기에는 휘둘리지 마라 이 말이에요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 만약에 팔고 사겠다, 팔고 사고 뭐 샀다 팔았다 하겠다 한다면 저는 10,000원, 10,500원 이상에서는 팔았다가 9,000원대 다시 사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. 만약에 그게 귀찮고 홀딩을 하고 싶다 한다면 그냥 13,000원까지 가져가시되 이 안에서 뭐 11,000원 됐다, 10,500원 됐다, 다시 또 10,000원 됐다 이거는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렇게 두 가지 전략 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